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아, 옛날에 그 중고차 사기를 당한 적이 있어요.
네. 아, 당하신 적이 있으세요?
네, 그게 사고차였는데,
네.
엄청
차가 상당히 높죠?
네, 저 포드 타다가,
네. 아, 익스플로러 타셨어요?
네,
이 차가 더 높을걸요?
그니까 더 너무,
예. 포드 익스플로러가 좀 더 널찍한 게 있고, 차 모양에서.
네, 네.
근데 실내는 어차피 사이즈는 비슷하고요.
그니까 포드 타다가 제네시스로 바꿨는데
아, 제네시스로요? 근데 차를 왜 또 사세요?
<laughs> 직원들이 많아가지고. 네.
아, 그러면은 이게 뭐 법인차로 구매를 하시나요?
어? 네, 제가 그 개인 사업자로 하는데, 네네.
개인 사업자로요?
하는데 제가 타긴 할 거예요.
아, 사장님이 타신다고?
네.
제네시스는 직원들 타세요?
직원 그쵸. 저희 이사님께서.
아, 우리 사장님이 사업장을 직접 운영하시는 거예요?
아, 네.
아, 사장님이시구나.
그치.
뭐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오셨다가 사과만 한 박스 주시고 <laughs> 가셨어요.
음,
사모님께서 좀 이제 사모님이 주로 운행을 할 건데 좀 부담스러워 하셨나 보더라고요.
아, 그 부담스럽죠.
예, 여자분이 타시기에 좀 부담스러웠나.
지금 익스플로러 몰 때도 와이프한테 그거 끌으라 그랬더니 <laughs> 못하겠다고.
네, 네.
<laughs>
우리 사장님 어떻게 연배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 저는 36이에요. 네.
36이세요? 저보다 2살 이제 좀 이제 밑에시구나.
아, 예. 아, 옛날에 그 중고차 사기를 당한 적이 있어요.
네. 아, 당하신 적이 있으세요?
네, 그게 사고차였는데 사고차가 아니다.
네.
뭐 이제 요걸로 해서 그때는 굉장히 어렸을 때예요.
아니, 사고를 속였어요?
지금으로부터 한 10, 한 3, 4년 전.
아, 아, 그때는 그럴 수 있어요.
그때 이제 코란도를 살려고 이제 근데 이제 저 차를 샀거든요.
예. 저도 코란도를 첫 차로 샀었는데, 저도 사기당해서 샀는데.
저 차를 샀는데 이게 780만 원이었어요 그때.
21살 때 저도. 예, 예, 예.
이제 뭐 캐피탈로 하면은 된다. 이제 캐피탈이 그때는 뭔지도 모르고 그냥 할부로 사면 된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나중에 봤더니 엄청 금액도 비싼 거고 이제 그런 걸 잘 모르고 그냥 고구에 샀는데 일단은 그것도 사고차였는데 무사고로 해서 산 거.
너무, 너무 어렸던 거지. 예, 예.
나중에 뭐 팔 때 봤더니 막 사고차에 그 똥값에
그렇죠. 사고가 컸나 봐요, 근데.
그랬나 보더라고요. 근데 기억도 잘 안 나요. 지금 유튜버를 보다 보니까 이제 그랜드 체로키를 쭉 볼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근데 그 아저씨는 익스플로러도 엄청 깠거든요.
그 사람은 안 까는 차가 없어요.
BMW 이런 것도 안 까잖아. <laughs>
S클래스 AMG는 안 까더라고요. 그것 빼곤 다 까이던데요?
근데 이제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때 당시에도 아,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익스플로러 이제 다른 그 리뷰어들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네. 네네네.
저 샀더니 그때랑 뭐 그냥 거의 국산차 같이 또 이게 슬슬 가면 엄청 좋다 그러더라고요.
아, 좋아요. 이거 뭐 고속주행도 다 저희 해봤지만 차 나쁘지 않. 저는 굉장히 타고 싶은 차죠, 이 차는.
승용차를 타다 SUV를 타니까 약간 토할 것 같은 느낌이 있어.
네. 아, <laughs> 차고가 높으니까, 예, 예.
안 타다가 또 타니까
그런 거 있죠, 당연히.
너무
좀 둥실둥실 떠가는 느낌이 있죠.
원래는 저는 아예 다 그거밖에 안 탔어요. 모하비부터 시작해서 다 SUV만 타다가 제네시스를 이제 탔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아, 다 SUV만 타셨구나.
차가.
제네시스 좋죠.
<laughs> 차가 너무 좋은 거, 고급차인 거예요.
또 SUV 타다가 세단 타면 또 확 좋죠.
차가 뭐 그냥 지금 막 소파에 앉아서 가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일단 차는 어떤 것 같으세요?
저는 뭐 차 잘 몰라요. 그냥 타다가 망가지면 또 고치고 그러면 되지.
<laughs> 어,
네, 이 상태에서 큰 무리만 없으면.
큰 무리는 절대 없을 겁니다.
요즘에 막 워낙 유튜버들이 많이 알려줘가지고 차 막 이거 봐라 저거 봐라 이러는데 사실 뭐 금액이 중요한 거죠.
예, 맞아요.
뭐 이 금액에 3,600만 원대에 내가 이 차를 사는 거를 그냥 결정했으면 사면 돼요.
네, 그건 맞아요.
차를 이거 진행되는 동안 잡아두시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
저희 영상 시청 혹시 많이 하셨나요?
아, 영상 때문에 왔어요.
옛날 거부터 다 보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차가 좋은 게 있나 해서 옛날 거부터 봤죠.
네네. 저희 영상 어때요? 시청자 입장에서 보실 때.
그렇죠.
네네네.
그랜드 체로키도 비싼 금액에 올려놨던 걸 보셨다가 이때다 싶어갖고 오신 거지 보니까 <laughs> 눈치가 딱 그 눈치예요.
음.
아니, 비싼 거 올린 건 나중에 봤어요.
아, 나중에 보셨어요?
영상을 보고 나서 저기 KB 차차차에서 얘기해 주더라고요. 이게 등록이.
아.
예. 예. 이쪽으로 하시죠.
예.
어.
사장님, 이거 오늘 출고하실 때까지 며칠 걸리신 거죠?
네.
처음에 방문하시고 월요일 날 오셨죠?
출고할 때까지 방문하고
어제 하루 빼고 오늘 출고.
기억이. 네. 출고.
네, 그럼 이틀 정도 걸리신 거예요.
월요일 날 오셨나?
원래 그날 해도 되는데 그 리스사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렸어요.
네. 아,
예. 그래서 어제 리스사 왔었고, 혹시 출고까지 윤 팀장님이 동행하셨었죠?
네. 그쵸.
네.
네, 다 동행하시고 저거 뭐지?
뭐야, 그 시승하고 시승해서 이제 하체 보고 저기 이제 다 점검하고.
네, 네, 네.
다 괜찮으셨죠?
네, 다 괜찮아요.
정비 보는 것도 괜찮으셨죠?
제가 봤으니까 괜찮았어요.
응.
딱히 뭐 불편하셨던 거나 이런 건 없으셨나요?
아, 네, 그런 건 없었어요.
아, 정말.
너무 친절해서 좀 <laughs>
아,
너무 바쁘셔요.
부담스러워.
윤 팀장님, 진짜 팀장님 너무 바쁘셔갖고 사무실에서 볼 시간이 없습니다.
네, 네. 다들 영상에서 뵀던 분들이라 되게 친숙하게.
그쵸.
<laughs> 네, 네.
거부감도 없었고, 예, 그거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보고 오시니까.
공업사 다시 한번 갔다 가야 될 것 같아.
아, 그래요?
체크리가 한번 떠 있어갖고.
네, 그럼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Here with me.